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고덕 신도시를 사랑하는 남자 우리 공인중개사 최창희 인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자, 오늘은 전 시간에 이어서 이제 부지 낙찰가 네, 이 탄입니다. 자, 오늘은 우리 전 시간에는 근린 상업 시설에 대해서 부지 낙찰가를 알아봤고, 그리고 우리 근린 생활시설 그리고 중심상업지역 얼마씩의 부지 낙찰을 받았는지, 왜 부지 낙찰가가 중요하냐, 이 부지 낙찰가를 먼저 아시게 되면은 상가 분양을 하는데 매우 도움이 됩니다. 네, 그리고 찾아보는 것도 매우 쉽습니다. 그래서 부지 낙찰가를 꼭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야지만 네, 저렴하게 상가 분양을 받으실 수 있고 더 좋은 상가를 찾을 수 있다라는 거, 주변보다 더 어, 분양가를 낮게 네, 상가 분양을 받으시면 나중에 시세 차익도 노려볼 수 있고, 그리고 월세를 줄 때도 다른 사람보다 더 장점을 살려서 주실 수 있겠죠. 네, 그래서 오늘은 네, 근생과 그리고 중심상업지역에 있는 부지 낙찰가를 가볍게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근상, 그죠? 근상, 근상, 아, 근생을 봐야죠. 근생. 자, 자, 여기 근생 구 번, 근생 십 번 보이시나요? 지금 요 위치가 쭉 뒤로 당겨 보시면 여기가 지금 에듀타운이죠. 에듀타운 근처에 있습니다. 예, 에듀타운 근처. 자, 근생 구, 근생 십. 지금 근생 구 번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구 번 라인은 낙찰가가 이십칠억, 이십삼억 육천, 이십삼억 오천, 이십사억 정도의 네, 낙찰을 받으셨고, 그리고 근생 십 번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십삼억, 이십삼억, 이십일억, 이십칠억 구천, 그리고 십구억, 네, 이렇게 낙찰을 받아서 아무래도 근상보다는 저렴하게, 그죠? 분양을 했고, 차이가 있죠. 전 시간에 이어 근상 같은 경우는 네, 금액이 이거보다 한, 어, 두 배 정도, 세 배 정도 된다는 거, 많게는 뭐 한 네 배, 그죠? 다섯 배 정도까지 올라간다는 거. 네, 그런 근생 차이는 있습니다. 네, 꼭 근생 구나 근생 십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중상 금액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? 파란 부분이 반도 아파텔이죠. 반도 아파텔로 해서 중상 십사도 있고 십오도 있고 중상 십육도 있습니다. 그리고 중상 십삼, 십일, 뭐 지금 여기 뭐 이제 앞으로 시작되는 우리 로자벨 삼 차도 있고 리치타워도 있고 제일타워도 있고 제니스, 큐타워, 뭐 우성메디컬, 우성 고덕타워가 있죠. 지금 금액들을 한번 살펴볼까요? 어, 지금 보시면은 우선은 중상 십사 쪽, 네, 중상 십사가 지금 이쪽에 있죠. 중상 십사, 십사, 십사 쪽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백억, 팔십사억, 백십일억 정도의 낙찰을 받으셨고, 중상 십오 쪽, 십오 쪽, 십오 쪽, 십오 쪽 같은 경우는 구십일억, 그리고 구십억 정도, 그리고 십육 같은 경우, 십육 같은 경우는 백억, 백십일억 정도 이렇게 부지 낙찰을 받으셨네요. 네, 그리고 중상 십일 쪽, 십일 쪽 한번 보시면은 십일 쪽은 지금 현재 이백이십억, 그리고 이백억, 이백삼십억. 네, 아무래도 대지가 크다 보니까 금액도 올라가겠죠. 네, 이렇게 금액적인 부분들을 확인했을 때, 어, 전 시간에 이어서, 그죠? 금액적인 부분이 아무래도 지금 중상 쪽이 좀 많이, 어, 높다라는 거, 그리고 가장 낮은 쪽은 근생 쪽이 금액이 가장 낮다라는 거, 네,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상가 투자를 분양을 받으실 때 우리 부지 낙찰가가 왜 중요한지, 네, 먼저 미리 파악을 해 놓으시면, 어, 상가 분양을 저렴하게 받을 수 있는, 그리고 미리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. 네, 그래서 낙찰가 먼저 미리 확인하시고, 그 다음 위치가 어떤지, 그리고 사람들의 이동 동선에 따라서 올만한 자리인지, 네, 이런 거 전체적인 부분을, 예, 체크를 해서 최대한 나에게 맞는 상가를, 예산에 맞는 상가를 꼭 찾으셔야겠죠. 그래야 리스크를 가장, 어, 많이 줄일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순서는 근생이 가장 저렴하다. 그리고 그 다음 근상, 그리고, 어, 중지상업지역. 네, 이렇게 금액적인 순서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상가 분양 정보로 찾아뵐 테니, 네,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